SL 육십삼 AMG 기본형 모델이고 외장 컬러는 요게 하이퍼 블루입니다. 지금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, 구매하시기 괜찮고, 뭐 추가 옵션이라고는 요 실내 시트 추가 옵션 말고는 없습니다. 베이지 시트. 요 저 같은 하이퍼 블루로 제가 퍼포먼스 패키지 들어간 것도 봤는데 뭐 그냥 좀 돋보이는 저 하이퍼 블루 요 그냥 기본형도 괜찮지만 퍼포먼스 패키지도 굉장히 또 스포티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퍼포먼스 패키지는 한 이천만 원 정도 가격이 더 높고요. 퍼포먼스 패키지 같은 경우에 이제 휠도 무광 블랙으로 들어가고 이런 크롬 부분들이 전부 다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본 사이드 스커트라든가 아니면 카본 프론트 립, 요 펜더 가니쉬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 디퓨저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, 이런 차는 뭐 이제 일반적으로 흰색, 검정색 이런 거보다도 좀 튀는 색깔, 뭐 레드라든가 파란색이라든가 노란색이라든가 하셔야지 훨씬 더 돋보입니다. 시트는 보시면 이게 흰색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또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고, 실내는 보시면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각도 조절도 되고 실내 마감도 이렇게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고요. 뭐 뒷좌석은 뭐 그냥 짐 놔두는 공간이고 아이 타는 정도? 아이도 좀 못할 것 같긴 하지만 투 플러스 투 시트기는 하지만요. 일반적인 차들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런 지티 요 에스엘 육십삼처럼 많이 안 타는 차 구매하시는 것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사륜구동이라서 되게 또 안정적이기도 하고 또 다른 모델보다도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고, 보시면 이렇게 송풍구 디자인도 터빈형, 비행기 터빈 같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기도 하네요. 그리고 soft top이긴 한데 요즘 soft top도 굉장히 또 잘 나와가지고 soft top도 두 겹, 세 겹 막 이렇게 해놔서 뭐 터널에서 정숙성이라든가 일반 일상 중에 정숙성 등 되게 또 좋게 해놨기 때문에 soft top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뭐 이 정도면 넓은 편이고요. 뭐 골프백까지는 뭐 한 개 정도는 들어가겠지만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, 저는 노란색도 좋고 요 파란색도 좋고, 굳이 한다고 하면 노란색 할 것 같습니다. 노란색을 하게 되면 또 캘리퍼랑 일체감도 있고 동일한 색깔이다 보니까 선 옐로우도 있고 요런 하이퍼 블루도 있고, 근데 퍼포먼스 패키지는 몇 대 없고요. 물론 뭐 구일일 카레라 지티에스도 바로 드릴 수 있지만 저는 구일일보다도 요런 좀 튀는 차들 좀 많이 안 다니고, SL 육십삼 같은 차를 좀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취향 차이긴 하지만 요 전시차가 마음에 드신다면은 요 하이퍼블루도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그리고 또 하이퍼블루의 동일한 컬러로 퍼포먼스 패키지도 있으니까요. 퍼포먼스 패키지도 뭐 오셔서 방문하셔서 보는 것도 좋고, 이 하이퍼블루도 방문하셔서 보는 것도 좋고요. 이 독일산 쿠페들은 이제 앞바퀴, 앞에 전폭이랑 뒤에 전폭이랑 또 동일하기 때문에 뒷펜, 이게 미국 차처럼 뒷펜더가 팍 안 나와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좀 스퀘어 세팅이라 그래야 되나? 이렇게 뒷바퀴 폭은 더, 이게 몇이야? 타이어는 피에스, 피에스 포에스가 들어가고요. 뒷바퀴는 삼공오, 삼공 이십일, 삼공오. 앞바퀴보다 뒷바퀴 전폭이 조금 더 넓네. 앞에는 이칠오, 뒤에는 삼공오니까. 편평비도 앞에가 조금 더 삼오공, 삼오. 뒤에는 삼공이고요. 인치는 동일하게 이십일 인치. 앞, 뒤에는 삼공오, 앞에는 이칠오. 그래서 접지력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차 가격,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이지 시트만 추가된 금액이라서 일억, 이억 사천백사십육만 원이고요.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